땅이 녹았나 모르겠네. 비닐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휴, 씨, 다. 야, 이걸 다 섞어내려면 하루 종일 해야 되겠는데, 이거?
이거 어떻게 언제? 이거 오빠 이거 한계가 있지 않아? 아니, 따뜻한 봄바람도 이제 불어오기 시작하고 이제 살랑살랑 어?
어? 어.
마음도 심란해지네.
뭐? 어디? 어디?
따뜻해지니까.
나들이 가고 싶다고?
어? 뭐 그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이게.
어? 야.
아, 봄을 타나?
내 곁에만
아, 근데 오빠 이렇게 해갖고 할 수 있어? 오늘 안에 심을 수 있어 진짜?
아, 그니까.
뭘 어떻게 해야 돼?
야, 저거 뭐냐?
어떤 거?
하나.
어, 저거 흙 파는 거 아니야?
보는 게, 저기, 트랙터잖아.
저거 오빠 뭐 하는 건데? 흙 팔 수 있는 거야?
저거를 이렇게 쭉 갈면.
아, 그래? 어.
아니, 일단 문제가 돌멩이가 너무 많아.
어. 그럼 오빠 좀 도와달라 그래.
어?
<laughs> 좀 도와달라 그래.
잠깐만. 아저씨, 누구 있다!
사람
여기요, 아저씨!
들릴까?
아저씨! 야, 갔다 와볼까?
가볼까?
어?
저거 하면 금방 하지 오빠. 이거 해주면.
야, 저거 하면 금방 하지.
그래. 사람 움직이면 보여.
지금 누구 있어, 누구 있어. 지금 정비하고 계시나 봐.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보자. 보자, 계신 것 같아. 뭐. 여기 봐, 이거 봐.
우와.
어? 이거 트랙터를 이렇게 해놓으니까, 야, 완전히 고르잖아.
그지? 금방 하겠네 이거.
어.
아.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이렇게 하는 건가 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아, 저희가 이쪽에 이사 왔는데요. 앞에 조그만 텃밭을 좀 꾸미려고 하는데 돌이랑 비닐, 폐비닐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한 번만 그거만 좀 이렇게 좀 부탁드릴 수 있을까 해서요.
네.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바로 저기거든요. 저기 빨간 지붕집. 예.
네, 예, 예.
저쪽 저희 가 있겠습니다. 예. 예.
아, 네.
예.
<laughs>
예.
여기에요.
근데 되게 젊으시던데?
아, 그래?
어.
어, 뭐.
우리랑 그렇게 안 멀 것 같은데? 우와.
멋있죠?
선생님, 여기거든요, 여기.
오. 오빠 트랜스포머 같아.
그러니까. 와. 옵티머스 프라임 같아.
쓸면 돼요?
네?
쓸려요? 이래.
예, 여기요, 여기.
오! 오! 와! 이거 운전 잘해야겠다, 오빠.
그럼.
와. 어?
야, 맛있고.
바깥에 트럭터 불렀나? 땅 파고 있어?
아, 여기 동네 부탁해가지고 여기 텃밭이요.
응.
땅 좀.
골라달라고?
오징어 좀 드리려고?
네, 지금 하시고 계세요. 예, 그래서 조금 음료수랑 좀 드리려고요.
그래, 좀 챙겨드려, 땅콩이랑.
잘해드려.
네.
커피도 한 잔, 뭐 음료수.
네. 주스 해가지고 가지고 갈게요.
그리고 거기 가서 너무 웃지 마.
네.
어? 조심해, 이렇게.
왜 특이가?
네.
그래, 웃어.
<laughs>
트랙터 모는 사람이 이 동네 그래서 이웃인데
그렇게. 응. 멋있다.
그래서 하나 한번 눈여겨보라.
그래.
우리만 알고.
그 괜찮지. 인연이라는 게 뭐.
하나가 그때 그랬잖아.
하나가.
내가 뭐 총각 바라냐고 돌싱도 괜찮다고.
그랬어요?
진심이래. 근데
아, 그래서 이상형 그냥 좋은 사람이야?
이상형?
누나 돌싱도 돼?
그럼 내가 지금 총각 찾기지? <laughs>
이거 좀 센 거였는데 너무 이 얘기를 제일 빨리 하는데 <laughs> 답변을.
쉬지를 않고 바로 대답을 해버리네.
네, 지금은 이제 바뀌었지. <laughs>
근데 이 사람이 또 동네에서 인정받은 청년이래.
아, 이것도 그건 모르지. 그래. 내가 한번 볼게. 얼굴을 한번 또 내가 한번 또 한번 쓱 한번 저. 응.
우와. 뭐 다 뭐 건져내야 되는 거야, 오빠?
어? 아니 그냥 좀 골라내는 거야.
걷어내야 돼?
아직 그래도 비닐이 좀 있어서.
오빠 저기 음료수랑 가져왔거든?
갖고 왔어?
일단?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잠시 오세요.
사장님 여기 좀 음료수 좀 드시고 이쪽으로 잠깐 오시죠.
네.
예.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두 분은 어떻게 되시는 거예요?
아, 저는 여기 매니저고요.
예.
여기 사장님이에요.
아, 여기 그럼 예?
친구예요, 친구. 저 어렸을 때부터 같이 자란 친구예요.
아, 친구분이세요?
아, 친구분이세요?
이 친구가 여기 동네 농사 다 짓고 있어요.
아, 그럼 앞으로 야 우리가 잘 보여야 되겠다.
응. 저희 사실 농사 잘 모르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저희가 많이 여쭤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박시권이야.
아, 박시권 사장님.
아, 이 친구 특기가 원래 저 트랙터 운전하고 경운기 운전,
예. 예. 아, 원래 어렸을 때부터?
아, 그다음에 할리 데이비슨 이 오토바이 있잖아요. 이런 거 좋아해요.
그런 거 좋아하시는구나.
예.
운전하시는 거 좋아하시는구나.
예. 혼자 살아요.
<laughs> 아니, 왜 혼자 사세요? 내가 할 말은 아닌가?
너 너무 뻔뻔하게. <laughs> 아, 그러면은 지금. 아, 그러면은 지금. 아니, 결혼은 아직. 아니, 결혼은 아직.
아니야, 아니야.
갔다 왔어요.
아, 갔다 오신 거예요?
한 번만 갔다 왔어요. 한 번.
아, 한 번만. 예. 실례지만 나이는 어떻게?
57이야.
형님이잖아, 오빠보다.
우리 나보다 형님이시네. 아유, 형님. 앞으로 잘 좀, 형님 앞으로 잘 좀 부탁드리겠어요, 형님. 두 분께도 저희 좀 널리 지도 편달 해주시고 아무것도 모르는데 저희가 사실은 여기 이제 와가지고 앞에다 이제 텃밭 조그맣게 꾸며서 오늘은 하지감자 좀 심어보고요.
네.
좀 나중에 되면은 뭐 이제 근데 이제 뭐 고랑 내고 이렇게 덮어서 막 하고 이런 거 아무것도 모르거든요.
가지도 심고. <laughs>
그래서 오신 김에
아,
좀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많이 가시.
저희 여러 가지 중에 오늘은 하지감자 심으려고 하는데요.
<laughs>
방법을 몰라서 좀 도와주시면. <laughs> 도와주시면.
감자 심는 골을 키셔야 되는데.
하는 방법만 도와드릴게요. 한번 해드리면 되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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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우연히 내게 오나 봐. 봄 향기가
아니,
어?
보여.
따뜻한 봄바람도 이제 불어오기 시작하고, 어?
너도 같이 오나 봐. 저 멀리서
마음도
뭐
네
심란해지네.
어디 어디?
향기가 설레는 코끝에 나의 입술에 괜찮은 느낌 이 떨림 나도 몰래 우연히 봄.
따뜻해지니까.
아, 이게 모양이 나오네. 야, 이게 두 분이 도와주시니까 금방 된다.
나 세 분이 하시니까 금방 한다.
그러니까 나중에 형님, 저희 형님 잠시만요.
예.
여기 저희 금도의자 차차차 포차 있어요.
저희 집이에요.
한번 놀러 오세요. 저희가 안주 한번 준비할게요.
아, 제가 요즘에 요리 배우고 있거든요.
아, 요즘 요리 배울게요.
제가
궁중 떡볶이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 궁중 떡볶이 좋아하세요? 요리 잘하는 여자 좋아하세요 혹시?
맛있는 떡볶이는 좋아해요.
아, 야, 키를 키워야 되겠어.
아, 어?
더.
아,
어?
형님, 근데
왜?
예쁜 여자가 좋으세요? 요리를 잘하는 여자가 좋으세요?
난감하네. 저는 첫인상이 좋은 여자를 좋아해요. 첫인상이 좋은 여자를 좋아해요.
첫인상이 좋은 여자.
아니, 그건 질문에 없는 거잖아요. <laughs> 왜 질문에 없는 걸 대답하세요?
뭐 생활 패턴 같은 거 뭐 이렇게 운동 좋아하시니까.
네, 저는 이제 그런 사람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예. 아.
같이 여가 생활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
맞아, 중요한 것 같아. 취미생활 같이 하는 거 중요한 것 같아.
산 좋아하지?
아, 예전엔 산을 타는데 요즘엔 안 타죠. <laughs> 요즘엔 안 타죠.
치우자.
춥지 않아?
이제 조금씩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어요.
어.
선생님, 여기 <laughs> 두 분이 너무 일 도와주셔가지고 너무 수월하게 하고 있어요.
아유, 감사해요.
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네.
우리 박씨.
뭐 얘기해야 뭐 소용도 없지 뭐.
아유, 그죠.
여기 사시죠?
예, 예.
권. 박씨권 형님이고요.
야, 하나야.
네.
여기 커피 좀 타와라. 잠깐 쉬고 커피 좀 드시고 하시게.
괜찮으세요?
저 사람 하나랑 어떻게 해보려고 여기 앉혀.
그러니까 지금 앉았는데 자꾸 절로 가요.
뭐라고?
자, 가십시다.
칸! 칸! 어쩌.
칸이야, 기다려. 엄마 달래, 쑥 이런 거 캐러 갈 거야.
얘 그거 말도 알아들어?
어.
어이구, 대단하네.
같이 가고 싶어서? 같이 갈래?
그래, 들어가자.
어, 데려가자. 가자, 가자. 그래, 너 옆에 근데 가만히 있어야 돼.
그래. 얘 같이 간다 소리 듣고 이 좋아하는 거 봐, 이놈.
잠깐만. 아이고, 그래, 알았어, 알았어. 데려갈게. 가자, 가자.
쑥 캐러 가세, 쑥 캐러 가세.
<laughs>
쑥이나 냉이나 캐러 갑시다. 어디로 가는 거야?
아니, 요런 데, 이런 데 봐야 되거든.
있어?
응, 응.
여기다 오세요.
이거 누런 거 다 띄어야 돼요. 그래야지 이따 먹지. 이거 된장 풀어가지고 국 끓이면 먹을만 해요.
응. 좋지, 된장.
응.
<clears throat> 저 산 위로 올라가 볼까? 없겠지?
없어, 없어. 지금 요런 둔덕 있잖아요.
응.
그런 데가 제일 먼저 올라오거든.
그 뒤지면 뭐가 나오긴 나네.
응, 응. 저녁에 먹을 만큼은 되겠어요. 근데 그렇게 많지는 않아. 한번 체험을 해봐요. 캐봐요. 칼 있잖아.
칼은 있는데 내 눈에 보이지가 않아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떤 걸 먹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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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이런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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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거?
한번 해봐요. 밑에다 칼 집어넣고 한번 해봐요.
뭐 칼 집어넣고 이걸로 다 해면 되지. 이거 왜 난 부서지냐 이렇게.
어. 오, 잘하네.
잘하지 그럼.
오, 잘하네. 와, 쓴박이. 쓴박이.
몰라,
쌉쌀한데 살짝 데쳐서 꼭 짜가지고 무쳐 먹으면 맛있어요. 국에다가도. 응, 응.
저분들도 쑥쑥히 나왔어?
이렇게. 안녕하세요. 뭐 좀 캐셨어요? 달래 어디 한번 구경 좀 해보게요.
네.
냉이 많이 캤네 그래도.
이게 냉이에요?
어, 냉이.
응.
이건 쓴박이야. 다 먹는 거야. 지금 마누라 말을 못 믿어가지고 지금 안 먹는 건지 알고 지금 다 물어보는 거야. 이거 맞는지.
어유, 감사합니다. 어이구, 캐신 걸 날 주면 어떡해?
응, 응, 응. 감사합니다.
이야, 이거 한 10식구도 충분하겠는데요? 달래도 캐고 쓴바구도 캐고요. 달래와 쓴바귀도 캐고요.
와, 아니 나물은 차치하고라도 선배님하고 또 이렇게 나오니까 기분이 새롭네. 저번에는 버스를 같이 나란히 안 타보나, 또 나무를 바구니를 들고 나무를 캐러 안 나오나.
커피 탔어? 오세요. 손 금동아.
네네.
손 놓고 얼른 커피 식어. 오세요.
커피, 예, 이거 될 것 같고요. 부족하면 저희가 잘라서 할게요. 네. 가시죠, 가시죠.
저 사장님 그쪽으로 앉아.
아, 데우시는구나.
커피를 가.
아.
이게 연근전이라고 단백질이 많아.
네.
아까 장갑 끼었지?
커피 주세요. 네, 커피 여기 주세요.
여기.
예.
그럼 혼자 살아요?
네.
아니 근데 이 양반이 동네에서 뭐 하는데 연봉이 3억이야?
아니에요.
이 동네 농사를 한 5만 평?
하는 소리예요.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저 친구가 1년에 내가 알기로 한 3억 정도 벌 거래요.
예. 아.
순수익이. 저 친구 매일 아침 여기서부터 한 2시간 동안 걷기예요.
예. 아.
매일매일. 저 친구가 이 동네 땅 제일 많아요.
저희
이 동네에서 제일 멋있게 사는 친구예요.
아, 실제 금동이시네.
예.
나는 가짜 금동이.
이거
밥은 누가 해 먹어요?
사 먹죠.
거봐. 우리 하나가 반찬을 잘해요. 나한테 훈련 받아갖고 하나가 반찬도 잘하고 얘는 잘 웃어. 얘 하나하고 하나 데려가는 남자는 그냥 아무것도 없어도 행복해. 아, 새벽부터 밤까지 웃어. 이 하나가 보기보다요. 얘는 교수거든요. 무용과 교수인데 하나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하나가 이런 스타일을 좋아해.
아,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laughs> 그런 얘기를 했어요? <laughs>
내가 딱 보니까.
아, 그래요?
자세히 보세요. 어때요?
아.
보세요. 아니 둘이 지금 그림을 그려봐. 옆에서 감자를 심고.
네.
<laughs> 얼마나 보기 그림이 좋으냐. 무용하던 교수가 시골에 내려와서.
형님 감자 심으시고.
당분간은 주말 부부해야 쓰겠어.
앞에 저기 여기도 앞에도 해주신대요. 트랙터로 한번 싹.
우리 집 해줘야 돼.
네네네.
성이 뭐지?
박.
성이 박서방.
박이요, 박.
우리 집도 해줘 박서방. 우리 집도 해줘 박서방. 우리 집도 해줘. 그러면 좋지. 저 다 나오라고 그래봐. 선 좀 보이게. 야 개인아,
네.
잠깐 나오시래요.
이리 와봐.
나가 지금 딱 그 타이밍을 알고 나가잖아.
큰일 났네.
야 9월 달에 마당에서 혼례 준비해라. <laughs>
큰일 났네. 너무 커져요. <laughs> 아니.
개인아.
네.
9월 달에 이 마당에서 혼례 준비해.
밀리터리 룩으로 입으신 마르시고. 네.
박서방 인사해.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여 인사해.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아이고 이렇게.
아니, 또 진짜 인사해.
고맙습니다.
박서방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예.
어? 아이고 예, 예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어.
이거 벌써 다 잘랐네?
얼어버릴까 봐.
잘라놔 그렇게.
세 개나 네 개 정도 잘라놓으면 이렇게 놓고 이제 심으면 되거든요.
금동아, 그래도 진도가 많이 나갔네.
네. 아우, 시원 형님이 도와주셔가지고요.
그러니까 말이야.
예.
이게 뭐 혼자 힘으로 이렇게 되겠니?
아우, 이거.
얼마나 고마워.
예, 아, 이거 아니에요.
됐다.
야, 금방 끝냈다. 두 분 형님 덕에 그냥.